와, 형님 드디어 호치민 오시니까 이렇게 저녁에도 뵙고 이거 편하네요. 예?
음, 자주 만나서 좋구만.
예, 이렇게 편하게 저녁에 가끔 이렇게 밥도 먹고 하는 게 좋죠.
음.
정말 어떻게 보면 형님, 한국에 계신 형님 친구분들 이 시간대 뭐 하고 노실 것 같아요?
집에 난 자겠지, 지금. 잘 준비.
그렇죠. 네, 적어도 이 베트남에 이거 오십 대가 살려면은 요렇게 주변에 이거 동생도 있고 친구도 있고 이러면은 삶이 좀 행복할 것 같아요. 예? 아, 오늘은 특별히 엽차도 같이 있습니다. 엽차야,
안녕, 엽차, 안녕.
안녕.
Anh ơi.
<laughs> 내가 이 녀석한테 석이한테 안녕 해보라고 했는데 다시는 안 시키려고요. 징그러워서 못 보겠어요. 너 하려고 하지? 하지마. 하지마. 안녕하지마. 안녕하지마. 어? 와, 형님은 밥을 시켰는데 저희는 밥을 먹고 왔거든요.
음.
아, 근데 역시 형님은 밥을 시켰는데 이게 어, 칼국수, 해물 칼국수.
음.
어, 면은 좀 틀려. 면은 그냥 면은 베트남 면인데 형 잡숴보세요.
면은 베트남 면 같다. 음.
여러분 이게 금액이 얼마인지 아십니까? 이게 사천 원이에요.
맛있어 보이는데?
일단 베트남 식당들 이렇게 김치도 나오잖아요.
음.
그러다 보니까 먹는 데는 별 문제 없더라고요.
음.
응? 많이 드세요. 예?
꼭 저희 파스타 면 같다.
예. 와, 예? 정말 사천 원에 이렇게 휘황찬란하게 럭셔리한 레스토랑에서 먹을 수 있는 환경. 이게 베트남이에요. <laughs>
괜찮네.
예. 많이 드세요, 형님.
음.
엽차야.
Dạ.
엽차 씨니 ăn chay bao nhiêu tuổi?
À,
어.
anh trai năm năm mươi mấy ta?
응?
Năm lăm, năm sáu,
남남? 남사오?
야, <laughs> 너무 정확히 말해버려서 내가 할 말을 잃어버렸네.
영어이
내가 예상했던 거는 한 사, 뭐, 마흔 한 다섯, 뭐 이렇게 아홉 이렇게 나올 줄 알았는데 얘가 너무 한국 사람이 때가 묻었어.
đúng không?
내 나이를 알다 보니까
어.
Bao
나보다 무조건 맞겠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.
bao nhiêu?
어?
Năm sáu, năm lăm, hơn nhiều nữa.
어? 야, 야, 남남, 남남.
Năm lăm.
야, 야.
Wow, wow, em hay quá.
그래, 너 잘한다. 그래, 너 잘한다. 어?
Ừ.
잘한다. 근데 여러분 여기서 이제 재미난 부분이 뭐냐면요. 이 친구가 스물다섯이에요. 그리고 형님이 쉰다섯이에요. 그런데 보통 한국에서 스물다섯 아가씨와 오십오 세 아저씨가 있으면 뭔가 불편하든가 그 자리를 떠나고 싶어하는 게 대부분인데 이 베트남에서는 정말 아무렇지도 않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그냥 얘기도 하고 하는 게 이게 참 좋은 것 같아요.
그치? 음.
저도 뭐 형님한테 뭐 나이 얘기할 때는 아니지만 같이 늙어가는 처지에 이렇게 아가씨들하고 이렇게 나이가 먹더라도 이렇게 말을 소통할 수 있다는 게 되게 큰 베트남에 있고 싶은 이유인 것 같아요.
자연스럽지, 뭐.
예.
전에도 한번 얘기했지만은, 이제 여기는 삼십 대하고 만나기 좀 힘들어.
예. 예.
거의 다 이십 대니까.
음.
우물만.
엽차야.
Ừ.
아, 엽차.
Ừ.
엽차 특 안어이 쭈, 쭈, 쭈어이. 응? 아, 엽차 신이 한국, 한국 안어이 특?
Ừ. Ừ.
다 있다오?
Anh ơi thích.
어, 한국.
Không hiểu.
어, 한국, 한국 안어이. Chinese 안어이, Japan 안어이, 베트남 안어이, 한국 안어이.
À. Ừ, hiểu.
엠신이라 한국 안어이 특, 특, 다 있다오?
Thích. <laughs> À, con trai Hàn Quốc, con trai Việt Nam.
응, 응. 응.
Con trai Việt Nam ở đây không đẹp chắc chắn.
아, 베트남, 베트남 젊은 애들 못생겼어?
Ồ, tất cả bụ bụ nhưng mà không đẹp.
야, 너 베트남 사람이잖아. 어.
Con trai Hàn Quốc.
아, 한국 사람은 잘생겨서?
Oppa no.
어, 그래, 야, 어? 어?
Em trai, anh trai đẹp.
어, 그래. 저, 저 방송은 여기서 마치고요. 예, 형 식사하시고요.
Rồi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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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hút xíu.
예, 알겠습니다. 야, 얀얀 디베냐?
<laughs>
디베, 디베, 디베. 어? 저 여러분들이 베트남에 있으면서요. <laughs> 뭐 이거 제가 자기가 원하는 대, 뭐 답변을 안 받더라도 이렇게 속상해하지 마시고요. 뭐 이럴 수도 있죠, 뭐. 제가 이렇게 생겨먹은 걸 어떡합니까? 예? 저는 그렇게 마음이 넓은 사람이 아닌 것 같아요. 예. 엽차야, 엽차.
Ừ.
어, sau này chúng ta đi ăn.
Dạ.
오케이? 다음에 우리 다 같이 밥 먹자고 말했습니다. 예. 바이바이.
Bye bye.
<laughs> 어, 엽차야.
Dạ.
안녕.
안녕.
<laughs>
남지,
Em về làm việc.
응.
남배가.
À, 오빠, em về làm việc.
어? 어.
Em về làm
음,
음. 와, 이렇게 보면은 영상 속으로만 보면은 아버지와 딸 같지만 결론은 친구라는 게 참 재미난 현실. <laughs> 형님, 형님 베트남에 거의 십 년 사셨잖아요.
음.
그러면은 좀 재미난 곳들 뭐 이런 거 있으면 나 좀 좀 데려가줘요. 궁금해. 가보고 싶은데. 어디가 나을까?
그 다방 알아?
다방이요?
응,
아, 아, 유튜브에서 본 것 같아요. 무슨 커피 뭐 그거 먹는 거.
어, 어, 있더라고. 그, 저, 아가씨들 같이 앉아서 밥, 커- 커피 마시고 하는 데 있더라고.
와, 완전히 군부대 앞에 다방 딱 떠오르는.
음,
<laughs> 아재들은 그거 참 좋아하죠.
어.
응?
뭐 한국 다방하고 똑같지 뭐.
아, 그래요?
어,
나중에 시간이 좀 거기 한번 같이 가봐요. 정말 궁금해.
어, 같이 하자고.
형님 일 끝나시고 나면은 연락 주세요.
어, 알았어.
응? 네. <laughs>